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음, 본 영상은요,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십일자 금요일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위증에 대해서, 위증죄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왜 갑자기 이 위증죄가 나오느냐. 어, 일전에 그 고 백동수 목사님 사자 명예훼손과 관련돼서 삼 차 공판 때, 어, 김, 아, 사 차 공판 때죠. 김땡태가 증인으로 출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긴자 간증을 했던 김땡태가 법정에서 선서를 하고, 위증을 하지 않겠다고 선서를 하고, 어, 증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음, 법정에서는 그게 이제, 예, 넘어갔을랑가 몰라도, 음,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 위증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음, 왜냐면 제가 자료를 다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위증에 따른 명백한 사실들이 다 이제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이, 이 양반을 이렇게 어깨에 탁 문신, 그죠? 별 일곱 개 하고 장막성전 일구칠오, 예, 문신을 딱 해가지고 우리 신천지 신도들에게 보여줬죠. 정말 이 문신을 보고 이보다 더 깨끗할 수는 없다. 예. 그 약 사십 년이 된 이런 문신, 이런 문신을 보고, 이야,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구원파 첩자로 들어가 가지고 무슨 감, 감동과 감명을 받았는지, 첩, 첩자가 <laughs> 장막성전에, 어, 이 첩자로 들어가 가지고 사람 빼내러 들어갔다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어깨에 문신을 하고 별도 탁 일곱 개 붙이고 장막성전 일구칠오, 예, 문신 새긴 연도까지 탁 밝히고 있었죠. 어, 저는 살다 살다가 스파이로 들어가 가지고, 예, 첩자가 감동을 받아서 이렇게 어깨에 문신을 하고 막 어깨에 내밀고 자랑을 하는 이런 경우는 이제 살다 살다 처음 봅니다. 하여튼 뭐, 어, 그건 그렇고, 어, 제가 김땡태를 위증죄로 고소를 지금 할 예정입니다. 음, 고소는 이제 그 마지막 그 재판 있죠, 그죠? 재판 그 끝나고 나서, 어, 바로 이제 재판 결과 상황을 보고 바로 이제 위증죄로, 뭐 재판 결과에 상관없이 위증죄로 고소를, 예, 할 생각입니다. 위증죄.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는 뭐 다른 사람들은 모를지 몰라도 저는 그게 백 퍼센트 위증했다라는 것을 수많은 증거 자료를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이 김땡태를 어, 뭐 저보다 더 많이 분석하고 연구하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예, 이 김땡태에 관련된 증거 자료라든 이런 거는 대부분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자료들을 대부분 쓰셨을 테니까. 그래서 이보다 더, 어, 잘 알 수는 없다. 김땡태를 저만큼, 저만큼 더 잘 알 수는 없다. 그래서 예, 조목조목 제가 따져서 고소장을 이제, 예, 낼 생각이고요.
어, 일단은 제 목적은 이겁니다. 음, 첫 번째, 어, 제 아내가 신천지 전도사로 있으면서 이 김땡태의 간증을 보고 어, 사명자들은 그때 당시 무릎 꿇고 이 김땡태의 간증 영상을 봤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눈물 콧물 흘리고 했던 음, 그런 적이 있습니다. 어, 이 김땡태의 영상 간증을 보고 하, 우리 이만희 총회장이 얼마나 고초가 심했을까, 어, 이런 어떤 어, 마음에 눈물 콧물을 흘리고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이 김땡태가 감히 내가 사랑하는 내 마누라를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어서, 눈물을 흘리게 만들어서 너 이제 한번 골로 가라, 이런 어, 뜻이고요. 그래 제 아내에 대한 복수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우리 신천지 이 탈퇴자들, 그죠? 우리 신천지 탈퇴자들도 김땡태 영상을 보고 <laughs> 눈물 콧물 흘리고 <laughs> 우리 이만희 총회장이 사기꾼을 갖다가 이만희 총회장이 이 약속의 목자 얼마나 고생 많으셨을까, 예, 힘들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 눈물 콧물을 많이 흘렸지 않겠습니까? 이런 신천지 탈퇴자들을 위해서 어, 제가 또 어, 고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증죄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음, 우리 신천지 피해자들입니다. 우리 신천지 피해자가 이런 새빨간 거짓말로 신천지 신도들을 어, 어, 농락을 하고 신천지 피해자들의 피눈물을 나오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그분들을 또 위해서 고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신천지 안에 있는 신도들을 위해서 제가 고소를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신천지 신도들을 기망한 행위였어요. 이게 이 기망은 어, 김땡태만 신천지 신도들을 지금 기망을 했던 것이 아니고 어, 이걸 영상을 전국에 볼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준 총회, 총회 그러면 이제 이만희가 대표로 이제 에, 어, 될 텐데, 어, 그 사람들까지 이, 에, 정죄를 제가 음, 단죄를 딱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위증죄로 해서 법적으로 처벌을 받도록 해서 신천지 신도들 뿐만이 아니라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음, 제 아내 복수, 감히 내가 내 마누라, 내 와이프의 눈에 눈물이 나게 이런, 그것도 새빨간 거짓말로 구라를 쳐가지고 용서할 수 없다. 두 번째는 신천지 탈퇴자들, 어? 탈퇴자들도 얼마나 눈물 많이 흘렸습니다. 세 번째는 음, 신천지 에, 피해자들. 하, 지금 이 김땡태의 어떤 간증을 보고 피눈물, 그, 콧, 콧물 눈물 흘리면서 못 나오고 이게 진짜로 생각하는 신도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더 어, 믿음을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나쁜 짓을 했고요.
네 번째는 이제 신천지 안에 있는 신도들. 이제 다섯 번째는 어, 하나님의 성회를, 하나님의 어, 성호를 더럽힌 죄, 예, 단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제가 하는 근본적인 목적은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유도 있지만, 어, 신천지 내에서 어떻게 거짓말을 해서 신도들을 기망해 갖고 신천지가 연명해 왔는지 이 위증죄, 에, 위증에 대한 고소를 통해서 명백하게 드러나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는 사실은 음, 신천지하고 엮이지 않았을 때는요, 신천지 안티 활동을 하거나 했을 때는 진짜 음, 어떤 고소, 고발 이런 것 때문에 경찰에 가본 역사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신천지 안티 활동을 하면서 신천지한테 고소도 여러 번 당하고 또 신천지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제가 고소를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정말 어지간하면 어, 법적인 문제로 어, 해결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일전에 저에게 스토킹을 했던 음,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너무 심해요. 예, 너무 심하고 또 이거 외에도 제가 지금 고소를 하려고 했던 사람들 중에 용서를 지금 하고 넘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고소를 해야 되겠다 작정을 하고 고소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건 무조건 저는 잡습니다. 그래서 일전에 스토킹했던 그런 친구들 제가 작정을 하고 잡으려고 작정하면 잡습니다. 그리고 아주 치밀하고 정밀하게 저는 타격을 합니다. 그 앞전에 스토킹이 걸린 친구도 사정권 안에 들어와서 어, 어, 우리의 격자 있죠. 격자. 딱 가늠자에 딱 들어왔습니다. 지금 김땡태도 예, 제 격자 안에 딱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방아쇠만 당기면 빵! 바로 그냥 예, 이 이마 한 중앙에 정통으로 딱 꽂아 먹을 수 있을 꽂을 정도로 증거자료를 명백한 증거자료 백 퍼센트 위증했다라는 명확한 사실들 그걸 제가 가지고 있고 또 그게 법정에서도 다 이제 쓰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증죄로 어, 김땡태를 이번 사건이 종결될 즈음에 맞춰서 제가 위증죄로 고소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위증죄가 되면요. 위증죄는 일단 법률에 의하여 어, 선서한 증인이 허위의 진술을 하는 어떤 그런 죄입니다. 법원으로부터 소환받은 민사 형사 사건의 증인은 증언하기에, 어, 증언하기 전에 선서를 합니다. 그래서 김땡태는 법정에서 분명히 선서를 했어요.
예, 이 선서를 하고 허위의 진술, 이제 허위의 진술을 하게 되면 이 허위의 진술은 자기의 기억에 반하는 사실을 진술하는 것을 말하며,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사실과 반하는 내용을 어, 법정에서 진술을 해서 이 재판부라든지 판사님들이 판단을 착오를 일으키도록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에 반하는 사실, 자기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어, 기억에 반하는 사실이라는 것을 명백한 증거자료를 저희들이 뭐 가지고 있으니까 어, 이런 허위 진술을 말하며, 또 객관적인 진실에 부합되더라도 자기의 기억에 반한 <laughs> 진술은 허위 진술이 된다. 요거는 빼박, 빼박 걸렸어요. 그래서 어, 이 김땡태를 위증죄로 고소함으로써 어, 제가 얻는 이익이 이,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 없습니다. 예, 그런데 대의적인 측면에서 어, 큰, 어, 어, 큰 목적을 가지고 이제 위증죄로 고소를 하는 거고, 첫 번째는 아까도 이게 농담 삼아 이제 얘기했지만 신, 이 김땡태의 간증을 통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어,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다면 상대적으로 이익을 얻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익은 종교 사기꾼 이만희와 신천지의 이 수뇌부들 중에 이만희가 종교 사기꾼인지를 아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은 이득을 취했을 거예요. 왜? 피해자가 있다는 소리는 상대적으로 그걸 편취해서 이익을 얻은 인간들이 있다는 거죠. 그걸 제가 정리를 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신천지가 얼마나 철저하게 어, 얼마나 이 신도들을 농락해 가면서 어, 사람을 이용해 먹는지 이, 그 부분들을 명확하게 들춰내서 어, 이만희가 어떤 인간인지를, 신천지가 어떤 집단인지를 구체적으로 밝히고자 합니다. 어, 일단 위증죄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상당히 큰 죄입니다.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위증한 자가 어, 그 진술한 사건의 재판 또는 징계 처분이 확정되기 전에 자백 또는 자수할 때는 그 형을 감경, 줄여주거나 혹은 면제가 되는데, 어, 제가 봤을 때 김땡태는 어, 이미, 이미 예, 이긴 자 간증할 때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한 걸 제가 다 알고 있는데, 그 거짓말 플러스 그때는 증인 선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위증죄가 안 되겠지만 법정에서 증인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위증죄 고소가 들어가면 처벌을 받을 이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어, 이길 수 없는 고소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정권 안에 완전히 돌아서 한 방에 빵 싸면 바로 딱 걸릴 정도로 어, 촘촘히 촘촘히 조밀하게 치밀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이제 왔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 이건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김땡태가 이 재판이 끝나기 전에 자백을 할 어, 인간처럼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법적으로 이, 이 고 백동선 목사님 사자 명예훼손과 관련돼서 정리가 되는 즉시 바로 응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어, 신천지 피해자나 탈퇴자들 그리고 어, 신천지 이만희가 종교 사기꾼인지를 모르는 신천지 신도들을 위해서 위증죄로 이긴자 간증을 했던 김땡태를 에, 위증죄로 고소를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